할렐루야. 오늘도 이 중계 캠퍼스와 우리 별내 캠퍼스를 비롯해서 별관과 1층의 예배실을 비롯해 각처에서 이곳을 함께 바라보며 예배하고 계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오셨습니다. 네, 성경의 모든 말씀이 성취되었어요. 본문에 보니까 한 아기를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예수님은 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아기가 태어나면 기대감을 갖죠. 제가 태어날 때도 저희 부모님은 저에 대해서 무진장한 기대를 가지셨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의 태몽이 심상치를 않았어요. 어쨌든 아이가 태어난다는 건 무한한 기대, 소망 이런 걸 갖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죠? 뭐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하고 비교할 수도 없죠. 왜냐하면 오랜 동안 예언이 있었거든요. 예언이 있었어요. 한 아기가 올 거다. 무려 한 800년 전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한 아기가 올 거야. 그 아기가 오면 이런 변화가 있을 거야. 그런 예언이 된 아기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오셨을 때부터도 범상치 않잖아요. 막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이제 목자들에게 그 얘기를 해주고, 또 동방 박사들이 와서 이 아기를 경배하고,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기대감들을 사람들이 가지셨을까 이런 생각이 나잖아요. 예, 예수님 보통으로 오신 게 아니죠. 인류 온 열방을 구원하기 위한 구원자로 오시니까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인류가 품게 될 기대, 소망 이런 건 보통으로 큰 것이 될 수가 없는 어마어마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탄생의 여러 가지 의의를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그분이 오시면, 물론 이사야 선지자는 그분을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말하진 않아요. 한 아기가 오면 그 아기로 인해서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라고 말을 하는데, 첫 번째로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도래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둠을 몰아내는 빛이 도래하게 된다. 너희들을 억누르고 너희들의 삶을 어둡게 하던 모든 어두움들이 사라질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는 거죠. 흑암에 행하던 백성은 큰 빛을 보게 될 것이다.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에게도 빛이 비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한 아기가 오면 나라는 번성하게 되어지고 많은 것들을 추수하는 큰 기쁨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3절을 보면 주께서 이 나라를 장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같이 읽어봅니다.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풍성한 결실, 추수, 이런 것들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잖아요. 이방인들에게 지금 빼앗기고 수탈당하고 하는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를 얻고 우리가 거두는 모든 풍성한 것들을 우리가 누리게 되어지는 이런 나라가 오게 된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또한 이사야의 예언에 의하면 예수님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삶에 진정한 자유를 가져다 주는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4절을 보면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같이 읽습니다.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미디안의 날이 어떤 날이었습니까? 기드온이 여러분 포도주 틀 밑에서 그렇게 타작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포도주 틀 밑에서 어떻게 타작을 했을까요? 도리깨로 타작을 하려면 넓은 마당에서 하는 건데 포도주 틀 밑에서 타작을 했다고 그래. 면도칼로 하나하나 곡식을 깠을 거래요. 응? 사람들의 얘기가 얼마나 숨어서 곡식 안 뺏기려고 절절매는 그런 시대를 살았습니까? 미디안이 이스라엘 걸 다 수탈해 가니까 어쩔 수가 없는 이런 모습이었잖아요. 그러던 이 미디안 그 사람들의 그 압제로부터 기드온이 나타나서 기드온 300명 용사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부서지고 그들이 이제 도망가고 그들이 왕들이 사로잡혀서 죽게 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은 자유를 누리게 되었다, 이런 말이죠. 그 날과 같이 이제 이 한 아기가 태어나면 그런 자유가, 그런 놀라운 승리가 너희들에게 주어진다, 이런 말씀이 여기에 예언되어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전쟁이 그치고 평화의 날이 도래할 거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싸우는 군인들의 신이 또 그들이 입었던 그 피 묻은 옷이 다 불태워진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이제는 전쟁이 끝나고 평화의 시대가 도래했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아기가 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를 이사야 선지자가 말을 하는데, 어두움은 다 떠나갈 거야, 자유가 있을 거야, 풍요함이 있을 거야, 평화가 있을 거야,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쭉 예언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예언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 이스라엘이 생각했던 세계는 어떤 것일까요? 이 예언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걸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럼 그들이 생각하는 세계가 어떤 것이었겠느냐는 것이죠. 그럼 어떤 세계를 꿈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이 한 아기, 즉 자기네들이 고대하는 메시아가 오게 되면 자기네들을 압제하는 모든 이방 세력으로부터 자기네들을 건져내주고 자기네들의 삶에 임해 있는 이 칙칙한 어두움과 같은 상황, 그 상황들을 제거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나라가 일제하에 있을 때 식민지 지배하에 있는 뭐 지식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뭔가 삶이 자유롭지는 않고 마음껏 뻗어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 주변의 모든 세상을 칙칙하게 보고 우울하게 보고 그랬잖아요. 어두움이 항상 있는, 뭔가 이 식민지라고 하는 이름만 들어도 뭔가 칙칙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빼앗긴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런 시나 써야 되고 그러는 것이죠. 그죠? 뭔가 새로운 것들을 기대하고는 싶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모든 게 다 어둡다라고 여겨지는 이런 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 한 아기가 그런 시대에 자유를 줄 거다, 이런 고대함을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그 미디안의 날처럼 우리가 지금 빼앗기고 수탈당하는 이런 일들이 없어지고 풍요와 자유 그리고 평화를 누리게 되어지는 그런 시대가 도래할 거야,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지 않았겠어요? 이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한 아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마침내 그 한 아기가 온 것으로 여겨진 거예요. 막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목자들에게 사인도 주고 동방박사들도 왔다 가고 오랜 세월 동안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나타났다고 하는 별이 왔다고 왕궁에까지 선언이 된 거잖아요. 그죠? 그 별을 우리가 따라서 여기까지 왔소라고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걸 왕도 듣고 모든 대신들도 들을 만큼 그렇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게 사람들에게 알려졌다, 그런 얘기죠. 그죠? 한 아기가 났어, 이게 알려져. 사람들의 마음속에 기대감이 팍 생기지 않았을까요? 그죠? 예수님을 따라가던 사람들 역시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엠마오 도상으로 내려가는 두 제자의 모습 속에서 그런 걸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엠마오 도상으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어떤 대화를 하고 있습니까? 돌아가신 예수님을 탄식하면서 이러죠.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냥 보통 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제까지 우리가 본 어떤 사람보다 말도 능하시고 행하시는 일도 능한 분이었다. 우리가 따르기에 충분한 이런 자질을 갖춘 그런 왕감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따랐는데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하면서 이들이 탄식하며 하는 얘기가 뭡니까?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렇게 말을 해요. 즉 이들의 마음에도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졌을 거와 비슷한 기대감이 있었다는 것이죠. 즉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건져내주고 우리에게 이런 새로운 자유의 시대, 수탈이 없는, 그리고 오히려 우리나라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시대를 열어줄 거다, 이런 기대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달랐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좀 더 성숙했으니까 달랐을까요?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세베대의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은밀히 찾아와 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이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되시면 우리를 하나는 좌정승, 하나는 우정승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부탁의 말씀을 드리잖아요. 마가복음 10장 37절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다른 제자들이 혹시 이것을 들었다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다른 제자들이 들었다면 저놈들이 선수쳤네 그랬을 거예요. 왜 자기네들도 똑같은 생각을 했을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 제자들조차도 사실은 이 주님의 나라에 대한 의식이 지상의 나라, 어떤 예수님이 왕이 되는 그런 나라를 기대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어요. 여러분, 한두 사람이 아니라 수만 명씩 군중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을 광야에까지 막 예수님을 사람들이 따라 나왔어요. 몇만 명이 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았다 그러잖아요. 그죠? 예수님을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그야말로 추종하면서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나니까 그 군중들 사이에 어떤 그 흐름이 일어나게 됩니까? 사람들이 다 수군거리면서 하는 말들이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그 예언된 그분 아니냐, 이분이. 여러분 그러지 않겠어요? 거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군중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았다. 그 남자 장정만 5,000명이니까, 남자 장정만 5,000명이니까 여자하고 아이들이 보통 더 많습니까? 남자 장정이 보통 많습니까? 모이면?
보통은 여자들이나 아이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거 뭐 정확한 건 알 수 없지만 상상을 동원해서 조금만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당시에도 남자 장정만 5,000명이 따라갔다면 거기 수만 명이 앉아 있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수만 명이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다 같이 먹었는데 그 먹고 난 다음에 12광주리를 거두었다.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이사와 기적이 일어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럴 때 이들이 생각했던 게 이런 기적은 없다는 거죠. 이분이 바로 우리의 왕이 돼야 된다. 이 풍요, 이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저분이야말로 바로 성경에 예언된 그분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이들이 다 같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의 결과물이 뭘로 나타났을 것 같으세요? 예수님 왕 삼자 이거였어요. 예수님을 왕으로 삼자가 그들의 결론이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15절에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냥 가만히 니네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러고 가만히 있었으면 그냥 왕이 되셨을 뿐이에요. 왕이 되셨을 뿐. 세상적으로 왕이 그냥 되셨을 뿐이다 그 말이죠. 그럼 당대 유대인들이 꿈꾸던 건 뭐냐면 이분이 지금 우리 유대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분이라는 거예요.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실 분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평화의 시대를 열어주실 분이다, 이런 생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결과적으로 일어나게 됩니까? 자기네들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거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가셔가지고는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처절한 모습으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고 죽으셨다는 거예요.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인간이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서 고안해낸 가장 극악한 처형 방법에 의해서 가장 부끄럽게, 가장 처절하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런 외마디 외침을 남기시고 돌아가셨다고 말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상이 다 부서지는 거잖아요. 그죠? 저는 메시아가 아니었구나, 그냥 자연스럽게 알게 될 이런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남게 되는 겁니다. 그럼 한 아기를 통해서 일어나리라고 했던 그 일들은 어떻게 되는 거냐? 예수님이 그런 일들을 이루지 않고 그냥 돌아가셨잖아요. 이사야가 예언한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도 예수님에 대해서 제자들이 그냥 예수님은 구약 이사야서에 예언한 그 메시아 이렇게 받아들였다면 예수님은 구약하고 연계성이 없는 메시아죠. 그죠?
제자들은 어쨌든 무엇인가는 알 수 없지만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흑암의 권세를 다 물리쳐 내시고 자유를 주시고 평화를 주신 진짜 왕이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제자들이. 뭘 가지고 제자들은 갑자기 그런 확신을 갖게 됐을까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졌다라고 믿는 바가 어디로부터 도래하게 되는가? 그건 너무나도 분명한 것입니다. 바로 부활 사건을 통해서라는 거예요. 부활 사건. 아니, 부활 사건하고 흑암이 물러가는 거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시는 사건하고 이런 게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자, 예수님이 로마의 압제에 의해서 돌아가셨어요. 로마 군인들이 돌아가신 예수님의 무덤을 꽁꽁 막고 지켜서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혹시라도 누군가가 예수님의 이 시신을 갖다가 훔쳐가 가지고 그것을 거짓말로 예수가 살았다 이렇게 소문을 낼까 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갈 걸 막기 위해 가지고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정말로 돌아가셔서 꼼짝없이 이제 그 무덤에 갇혀있는 신세와 같은 상황이 되어진 것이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었다는 게 바로 부활 사건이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로마의 군에 의해서 그렇게 처절하게 돌아가셨던 그 예수님이 가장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도무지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몸을 입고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제자들에게 뭘 의미했을 것 같으세요? 로마의 압제로부터 건져낸다는 게 진짜 이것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건져내는 것이구나. 그리고 로마의 속박으로부터 돌아온다는 게 이게 진실로 로마의 속박으로부터 돌아오는 것이구나라고 하는 걸 이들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제자들은 그것을 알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진짜 자유가 뭐라고 보여주세요? 아니, 우리가 지금 일시적으로 유다 나라를 회복하고 유다 나라가 더 번성하게 되어지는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과 실제 그 로마가 지키는 가운데서도 로마를 전혀 신경 쓸 것도 없이 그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나와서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자유와 행복과 미래의 모든 축복, 어느 것이 더 강력한 축복으로 여러분 생각되세요? 제자들은 그때 그거를 깨달은 것이죠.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거야말로 진짜 자유고 진짜 평화고 이게 진짜 어두움의 권세를 깨뜨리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야말로 오시기로 약속된 바로 그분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이 6절과 7절 말씀은 인간 메시아를 통해서는 완성될 수가 없는 말이잖아요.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여러분, 아니 이 땅에 온 그 아기가 기묘자고 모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요. 평강의 왕이라고요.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되겠습니까? 이 세상에 오는 그 어느 인간이 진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인간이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새 몸으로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은 바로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오셨다라고 하는 걸 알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모든 진정한 예언들, 구약의 예언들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됐구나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아기야말로 가장 놀랍고 기묘한 분이요, 위대한 상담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라고 하는 이 말들이 그냥 지나가는 말, 해보는 말들이 아니라 이 아이 안에서 진짜 이루어진 것이구나라고 하는 걸 그들이 깨닫고 결국 후에 그렇게 말씀을 옮긴 거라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성전의 회복 같은 건 이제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 그분이 직접 오셨으니까. 임마누엘 하셨으니까. 이제 유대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분이 새로운 나라를 세우셨으니까. 새로운 시대가 열렸으니까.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기쁜 소식이 전해지는 새 시대가 열렸으니까 이제 더 이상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질 않는 것이죠. 영원히 통치하신다는 말, 어떤 인간도 영원히 살 수는 없는데 영원히 통치하실 진짜 왕이 나타나셔서 새 나라를 세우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제자들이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예수 탄생의 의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언이 온전히 성취되었다는 것이에요. 구약의 모든 예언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참 기쁨과 소망을 주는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진 거예요. 성탄절이 오면 우리 모두가 기뻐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이방인들이었잖아요, 우리들도. 이방인인 우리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져 온 것은 바로 예수님이 오시면 일어나는 일들이 그런 것임을 이 이사야 9장 1절에서부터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한 아기가 태어나면 이방의 갈릴리가 영화롭게 된다, 이방인들에게 이 기쁨의 소식이 전해진다라고 하는 이 말씀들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백부장 고넬료에게도 또 바울을 통해서 소아시아에도 유럽에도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해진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지금도 모든 어두움으로부터 해방을 받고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만나는 사람들은 누구나 그러잖아요. 사망의 어두움이 떠나가고 고통과 절망의 어두움이 사라지고 무지, 편견, 절망과 낙담 같은 이런 것들로부터 놓임을 받아요. 압제와 사슬로부터 놓임을 받는 기가 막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네시모 같은 사람들은 종의 신분이라 할지라도 그와 아무런 상관없이 이제는 신분과 상관없이 주 안에서 자유할 수 있다는 이런 복음을 듣고 종은 종인 상태를 벗어나지 아니하더라도 자유자로 살아갈 수 있는 길, 그 메시지가 그 당시 세계 사람들에게 울림이 되었더라는 것이. 예수님 만난 사람들 가운데 변화를 받은 사람들을 보세요. 얼마나 많습니까? 귀신에 사로잡혀서 삶이 암담하던 사람 자유를 얻잖아요. 여종이. 세상의 어떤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기쁨이 없는 우울한 삶을 살던 삭개오 같은 사람들, 돈 많은데도 하나도 기쁨이 없는데 이런 사람들이 진짜 기쁨을 발견하니까 재산 다 팔아가지고 선한 일 하겠다고, 그리고 예수님 따르잖아요. 혈루증으로 12년을 앓던 여인이 고침을 받고, 중풍병으로 38년을 누워있던 이런 사람들이 고침을 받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삶의 놓임을 받는, 진정한 자유를 얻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죽은 자식을 살아서 다시 받는 이런 생명의 소망을 얻기도 하는 이런 일들이 얼마든지 나와 있다는 거예요. 내 손에 아무것도 거둔 것이, 밤새 노력해도 거둔 것이 없었는데 그것을 풍성하게 거두는 이런 이야기들, 그물이 찢어지도록까지 거두는 역사들, 여러분 이런 모든 풍요함이나 그런 것들이 성경에 약속된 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사랑에 열심히 이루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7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는 열심. 한 아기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그거라는 거죠. 만민을 어두움에서 건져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 자기 백성에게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풍성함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자유와 평화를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한 아기가 이 땅에 오신 거다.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해서 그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맛볼 수 있게 된 것이다. 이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탄절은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을 맛보는 절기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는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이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이 땅에 오셨나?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나 같은 죄인을 구속하셔서 흑암의 권세로부터, 이 모든 삶의 고통과 절망으로부터, 나를 얽매이고 있는 이 모든 세상의 속박으로부터 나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내 삶의 진정한 평화를 가져다 주시기 위해서 그분이 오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깊이 묵상하며 깨닫는 이런 시간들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감사. 성탄을 맞이하는 성도의 자세, 감사하는 거예요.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잖아요. 생신 축하하는 날과 같은 거죠, 그죠? 여러분들이 부모님 생신 맞이하면 부모님 생신 때 참석하시죠? 부모님에게 생신이 오든지 말든지 쌩 까고 그냥 나 몰라라 그래 버려요. <laughs> 그렇게 안 하실 거예요. 대부분은 다 부모님 생신 되면은 찾아뵙잖아요, 그죠? 찾아뵈서 어떤 일들을 하세요? 절도 하고 만수무강하세요 그렇게 이야기도 하고, 또 저기 가족들이 이렇게 둘러서 가지고 노래도 부르잖아요, 그죠? 안 부르세요? 아, 보통 그러잖아요. 자녀들 쭉 둘러서 가지고 나 실제게, 그럼 이제 어머니도 눈물 한 자락, 뭐 아버지도 눈물 한 자락, <laughs> 그러면서 가족들이 같이 또 눈물 좀 뿌리고 뭐 이러고 거기 있잖아요. 그 왜 그런 걸 합니까, 여러분? 감사해서, 그 감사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게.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내용들이 그런 것들이에요. 자, 오늘 저녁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성탄절 칸타타 연주를 하잖아요. 그 왜 연주를 합니까? 축하하기 위해서. 감사하는 거죠. 감사하는 거죠. 그 감사의 자리에 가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자녀들이 가는 거예요. 그 백성이 가는 거예요. 감사의 자리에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은 그 백성일까요? 아닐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엄마 생일 잔치에 남 와요? 안 와요? 다른 사람 올 필요도 없어. 그냥 우리 자식들이 가서 하는 거예요. 그죠? 똑같죠. 우리가 예수님의 이 태어나심이라는 게 의미를 가지려면 우리에게 그분이 감사한 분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감사의 마음이 있어. 내 부모님의 생신에 내가 가서 축하하러 꼭 참여를 합니까? 그냥 나 시간 바빠서 못 가요 이러고 맙니까? 꼭 참석하겠죠. 그죠? 표정을 보니까 진짜 효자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laughs> 근데 대부분은 참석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가는 거하고 안 가는 게 차이가 그런 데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오늘 저녁에 별내 캠퍼스에서 하니까 못 가겠다 이러지 마시고, 예수님의 탄생 가서 거기서 잘하고 못하고는 아무 관계 없는 거죠. 우리가 축하하는 자리에서, 어머니 아버지 생신 축하하는 자리에서 노래를 잘 못 부르면 손가락질 받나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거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축하하고 기뻐하는 자리에 같이 가서 박수를 치고 그래 잘한다, 그리고 어린아이의 재롱을 보면서도 즐거워하고, 그게 바로 축하 행사예요. 자, 24일 날에는 교회에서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또 발표회를 해요. 발표회를 왜 합니까, 여러분? 그 모든 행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행사들이죠. 이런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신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아기 탄생의 소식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 너무너무 감사한 그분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만 구원하기 위함이 아니고요, 세상에 죽어가는 많은 사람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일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전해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